제사 대 당진시의회 의원 당선인들의 의정활동 역량 강화를 위한 워크숍이 이십삼 일 신성대학교 보건과학관 소강당에서 진행됐습니다.
다음 달 제사 대 당진시의회 출범을 앞두고 당선자들이 의정활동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일반적인 현황 및 주요 일정을 설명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. 지난 육 일 지방선거에서 당선된 당진시의회 의원 당선인을 비롯해 시의회 사무국 직원들이 함께 참석했습니다. 당진을 대표할 일꾼으로 뽑힌 제사 대 당진시의회 의원 당선인은 김봉균 의원, 김명진 의원, 조상연 의원, 서영훈 의원, 최연숙 의원, 윤명수 의원, 전영옥 의원, 김덕주 의원, 박명우 의원, 김선호 의원, 김명회 의원, 심의수 의원, 한상화의원, 전선아의원으로 총 열네 명입니다. 이날 워크숍에는 당진시 의원으로서 선진의정 구현을 위한 목적으로 외부 전문 교수 세 명을 초빙한 강연 시간을 가졌습니다. 지방의회 최초 입문과정을 시작으로 김태균 박사님의 조례안 입안 및 실무 기초과정에 대한 강연이 진행됐습니다. 이어 예산 및 행정사무감사 실무 강연으로 마무리됐습니다. 당진시의회는 오는 칠월 일일 제구십오 회 임시회에서 전반기 의회를 이끌어갈 의장, 부의장을 선출하고 사 일 본회의장에서 제사 대 당진시의회 개원식을 개최할 예정입니다. 개원식을 시작으로 사 년 동안 본격적인 의정활동에 나설 제사 대 당진시의회 의원 당선인들의 앞으로의 행보에 기대감이 모아집니다. JIB뉴스 손채원입니다.
당진이 건네는 아침. 여행을 경험하다. 자연을 경험하다. 당진의 바다. 만날 때마다 우리를 반겨줍니다. 떠나세요. 천혜의 자연환경. 여기는 당진입니다.